드디어 아이폰 십사 시리즈가 발표되었습니다. 우선 노멀과 플러스 모델부터 한번 살펴보자면은 이제 노멀 라인업은 사실상 아이폰 십사가 아니라 십삼 에스라고 불러야 할 것 같았는데요. 일단 안에 들어간 에이피, 그러니까 스마트폰의 두뇌가 아이폰 십삼 프로 라인업에 들어간 에이 십오 바이오닉을 재탕한 것이었는데, 이게 아이폰 에스이 쓰리하고 십삼 노멀, 십삼 미니에 들어간 에이 십오 바이오닉보다 그래픽 성능이 아주 약간 더 좋아진 에이 십오 바이오닉이긴 하지만 제가 상반기에 테스트해봤을 때 씨피유 성능 자체는 완벽하게 동일했고 그래픽 성능도 막 드라마틱한 차이를 보여줄 정도는 아니었고요. 무엇보다 올해 하반기에 출시된 갤럭시 Z 폴드 포와 같은 스냅드래곤 팔 플러스 제논이 탑재된 안드로이드 기기들의 그래픽 성능이 아이폰 십삼 프로 라인업의 그래픽 성능을 거의 따라잡았다는 점을 감안하면은 지금 당장은 다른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기기들보다 성능이 좋긴 하지만 몇 달만 지나면 최신 안드로이드 기기들보다 일부 성능이 밀리는 상황이 벌어질 가능성이 있었고요. 게다가 디스플레이 같은 부분에서도 십삼 프로 모델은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하는데 십사 노멀 모델은 아직도 육십 헤르츠 주사율밖에 지원하지 않아서 작년에 출시된 십삼 프로 모델보다 오히려 화면이 덜 부드럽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의 경우에도 십삼 프로 라인업은 쓰리 카메라의 라이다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지만 십사 노멀 라인업의 경우에는 여전히 투 카메라만 탑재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외에 특이한 사항이라면 위성통신 기능이 추가되었다는 것 정도가 있는데 아직은 국내에서 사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따라서 개인적으로는 아이폰 십사보다는 작년에 출시된 십삼 프로 아니면 십사 프로를 구입하시는 편을 추천하고 싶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십사 프로 라인업을 한번 살펴보자면요. 일단 카메라 부분에서 메인 카메라 센서 크기가 커지고 화소수도 사천팔백만 화소로 대폭 강화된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펀치홀은 조금 놀라운데 다이나믹 아일랜드란 기능을 탑재해서 펀치홀 주변부를 자연스럽게 알림 영역으로 사용하면서 안드로이드 기종들에 비해 굉장히 거대한 펀치홀 사이즈가 최대한 거슬리지 않게 처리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기대하시던 에이오디도 드디어 탑재되었고요. 그리고 제가 가장 기대하던 에이피의 경우에는 A16 바이오닉이 탑재가 되었는데 일단 A16 바이오닉의 최고 성능 자체는 에이 십오 바이오닉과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발표에서 아이폰 십일 시리즈에 들어간 에이 십삼에 비해서 사십 퍼센트 정도 씨피유 성능이 향상되었다고 했는데 긱벤치 점수로 대충 계산해보니까 아이폰 십삼 시리즈에 들어간 에이 십오랑 최고 성능 차이가 막 드라마틱하게 나지는 않아 보였습니다. 다만 주목해야 할 점은 전성비인데 이번에 사 나노 공정으로 제작을 하면서 전성비가 더욱 개선되었다고 하고요. 사실 아이폰도 아직 발열과 throttling에서 완벽하게 자유로운 상황은 아닌데 전성비가 개선되면은 동일한 성능을 더 적은 전기로 낼 수 있게 되면서 그만큼 발열도 줄어들고 배터리 타임도 길어지는데요. 따라서 이번엔 최고 성능은 크게 개선되지 않았더라도 전성비가 개선되었다면은 성능 유지력이 크게 좋아져서 고사양 앱을 돌릴 때의 실성능이 더 좋아졌을 수 있어서 이 부분은 출시 이후에 자세한 테스트가 필요해 보였습니다. 여담으로 전성비를 고려하지 않고 최고 성능만 무작정 올리면은 배터리를 순식간에 퍼마신 다음에 엄청나게 발열이 발생하고 이것 때문에 바로 강한 성능 저하에 걸린 모습을 보이는데 특히 폴드 쓰리 스냅드래곤 팔팔팔이 사례를 보면은 실제로 발열 때문에 최고 성능 유지가 불가능해서 실성능이 전작인 폴드 투보다 낮게 나오는 모습을 보였었고요. 따라서 저는 최고 성능을 여기서 더 올리기보다 전성비에 집중한 지금 애플의 선택이 올바른 방향이었다고 평가하고 싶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의 경우에는 아이폰 십사 노멀은 백이십팔 기가 모델이 백이십오만 원부터 시작, 아이폰 십사 플러스는 백삼십오만 원부터 시작하고 십사 프로의 경우에는 백이십팔 기가부터 시작하고 백오십오만 원, 십사 프로 맥스는 백칠십오만 원부터 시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지금 너무 달러가 강세다 보니까 국내 가격은 대폭 인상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출시일은 안타깝게도 이번엔 추석이 껴서 그런지 국내에는 에스이 쓰리처럼 빠르게 출시되진 않는 것으로 보이고요. 따라서 많은 분들께서 기대하시는 A16 벤치마크 영상은 이번에는 조금 기다려주셔야 할 것 같았습니다. 나중에 국내의 기기가 실제로 출시되면은 최대한 빠르고 정확한 벤치마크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